드로우 걸립니다. 오케이. 제 말 맞죠? 드로우 딱 걸리죠?
기준점이 이렇게 돼 있는 분들이 그네를 흔들고 있다면 위에서 아래로 되고 이 기준에 맞추려면 몸이 이렇게 돌아야 되죠. 이런 분들은 높은 티를 못 치고 뽕샷을 치는 대형 참사가 됩니다. 슬라이스를 겪죠.
저 하얀 나무를 보고 오른쪽으로 휘어지게 치겠습니다. 페이드.
이 높은 티를 치기 위해서는 이 라인을 이쪽을 가리키는 기준으로 라인을 지킨다고 생각을 하면 높은 티도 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 하얀색 라인에 맞춰서 기준을 흔들면 제 몸을 봐보십시오. 제 머리와 이 골반 축이 이렇게 기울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저점이 공의 뒤쪽에 있게 되고 올려칠 수 있는 인아웃을 더 잘 칠 수가 있습니다.
저 노란색 보고 드로우성이 날 수 있게 또 최대한 질러 보겠습니다.
올라간 건 블루 같은 느낌을 지켰지만 내려오는 건 화이트다. Blue and white, 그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
삼지창 같은 거의 가운데가 에릭이 선 라인이고 야드목인지 뭔지 저게 휘어질 라인입니다. 이 시범으로 보여주겠습니다. 잘 쓰고 있습니다. 좋아요. 방향은 거의 삼지창 딱 봤어요. 90도 뜨니까. 목표는 조금 왼쪽. 이러면 드로우 걸립니다. 오케이. 제 말 맞죠? 드로우 딱 걸리죠? 오케이. 제 말 맞죠? 드로우 딱 걸리죠? 나이스 샷 에릭. 페어웨이 갔다. 클럽이 똑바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. 이쪽으로 놓으면.
저는 다른 공략입니다. 왼쪽 나무숲을 보고 야드목으로 떨어지는 페이드 샷을 치는 걸 보여드릴 겁니다. 이렇게 셋업을 잘하면 페이드 샷 성공할 수 있습니다.